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에 위치하고 있는 관악산 국기봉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관악산 국기봉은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과 경기도 안양시 과천시 경계를 이루는 이 관악산입니다. 632m인데 서울의 4대 그 명산은 강북 위로는 도봉산, 북한산, 수락산 이렇게 있고, 강남 이쪽으로는 우뚝 쓴 관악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만큼 축복받은 땅이 없습니다. 세계를 다 돌아다녀도 전철이나 버스만 타면은 금방 산이 이어지는 곳은 서울밖에 없습니다. 아주 축복받은 땅입니다. 관악산 국기봉에서 서울 시내를 바라보니까 아주 풍경이 너무 좋고 아름답고 좋습니다. 이 국기는 1년 내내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 얼굴을 상징하는 태극기 영원히 보존할 수 있도록 잘 국가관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 아주 시원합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2월달인데 아주 좋습니다. 저쪽 이제 관악산 정상 연주대 쪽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